안녕하세요, 머쉬룸입니다. 오늘은 이걸 만들 건데요. 이거 엄청 초간단 무기 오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은요, 일단은 나무젓가락 네 개이고요. 그리고 테이프, 그리고 가위, 그리고 고무줄 두 개면 되겠습니다. 이 두 개. 그러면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한 개 뜯어져 있으니까 다 뜯고 시작하죠. 이거 만들 거니까 일단은 이거 한 개 잘라서 자르고요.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잘라냅니다. 한 요 정도? 아니다. 이 정도를 잘라서 이것을 잘라내고요. 이렇게 잘랐습니다. 자르고요. 그 다음 일단 이거 한 개가 필요해요. 한 개. 여기다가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. 일단은 여기 좀 다듬어야 되겠다. 일단은 테이프 뭘로 붙이든 상관없고요. 일단 전 테이프로 붙여요. 테이프로 보자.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붙여야겠네. 테이프로 이렇게 잘 안 보이죠? 이렇게 하면 더 잘 보이고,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붙이고 붙이고 단단히 붙여야 돼요, 이거를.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 이것을 고무줄을 붙여주면 이것을 고정시켜줘야 되는데, 이렇게 고무줄 여기 걸고 뒤로 이렇게 당기면 되는데, 여기서 일단은 이 고무줄을 고정을 시켜야 돼요. 지금 고무줄을 고정시키겠습니다. 고무줄 고정. 이렇게 해서 고무줄을 고정시키죠. 이렇게 해서.